말씀 묵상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본문 사무엘하 세 장. 다윗은 하나님을 따르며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해야 할 일을 행하고 해야 할 말을 했습니다. 그 결과 온 나라가 점점 그에게로 돌아오고 강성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모든 중요한 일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점점 다윗에게 주어진 선물이 되었고, 그는 억지로 빼앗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는 포로된 백성에게도 교훈이 됩니다. 비록 나라가 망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나라의 흥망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권력이나 동맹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합니다. 지금은 연약할지라도 계속 주님을 따르면 점점 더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실천묵상, 우리도 삶 속에서 일이 빨리 이루어지기를 원할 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의 성공, 가정의 화목, 관계의 회복 등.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계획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다윗의 삶은 기다림이 단순한 지연이 아니라 믿음의 훈련임을 보여줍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도 순종하고 신뢰하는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다듬고 계십니다. 나에게 묻습니다. 나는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가장 아름답다고 믿는가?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내 뜻대로 행하지 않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소서. 다윗처럼 연약함과 혼란 속에서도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소서. 직장과 가정, 친구 관계 속에서 온유함과 인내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